인사들 나눕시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예, 벌써 금요일이에요. 참 세월이 빠르죠. 예, 제가 한 가지 고백할 게 있는데요. 학교를 위해서 수십 년 동안 기도하고 애를 쓴 거 썼는데 교회는 별로 그렇게 기도를 안 한 것 같아요. 근데 어제 이제 우리 삼전동, 우리 지금 교회가 어려움 당하고 있는데 그 어려움은 삼전동 개발이 이제 그 시작만 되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게 다 해결이 돼요. 어떤 사건을 통해서 그걸 알게 됐는데, 그래서 그거를 좀 맡아서 동역할 장로님 한 분이 오셨는데 다 땅을 돌아보고 지도를 보고 보시더니 그래요. 아니, 이건 너무 적어요. 그러니까 이 뒤에 이 블락을 다 계획을 합시다. 그래요. 그래서 그 계획해서 아니요, 여기에다가 큰 아파트 컴플렉스를 몇 동을 짓고 여기에다가 한 삼, 사천 명 모일 수 있는 공간 하나 만들 거요. 그래. 그래서 그 뭐 하려고 그러냐 그랬더니 교회를 하는데 이렇게 의자 갖다 놓는 교회가 아니고 주중에는 세상에 쓰고 주일날은 교회로 쓰고, 근데 그거는 목사님이 돌아가실 때까지 목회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아나 백이십 세까지 살라고 생각은 했지만은 그렇게 <laughs> 목회를 오래 할 생각은 안 했다니까, 아, 목사님은 돌아가실 때까지 하나님이 쓰시니까 그렇게 아시라고 생각할 때 어떤 생각이 오는 것이, 아, 내가 이거 지금 여러 가지 과정에서 어려움 당하고 있는 게 교회를 위해서 기도를, 학교를 위해서 기도한 것만큼 그렇게 기도를 못했어요. 솔직히 말해서 하나님께서 자연히 해주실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오늘 아침에 오면서 제가 생각한 것이 참 하나님의 뜻은 오묘하다. 만약 그것에 우리가 계획하는 대로 그게 된다고 하고 정말 삼, 사천 명 들어가는 공간을 만들어서 잠실벌에 정말 그리스도의 교회가 하나 세워진다라고 하는 역사가 시작이 되는 그런 과정이라고 하는 것을 제가 느끼면서 참 하나님의 뜻은 오묘하다 생각하고 그동안 교회를 위해서 내가 기도를 못했구나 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떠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교회 성전을 위해서 기도하는 특별히 기도의 순서, 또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이 있어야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해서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들에 나가면 정말 나무들이 이파리가 나고 열매를 맺고 그리고 날아가는 새가 깃을 들이고 있잖아요. 그것도 하나의 씨앗이 떨어져서 시작이 되는 거예요. 하나의 믿음이 떨어져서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믿음을 가지고 기도해야 되는데, 살다 보면 자기에게 필요한 것은 기도하고 자연이 되는 거라고 그 당연히 그렇게 될 것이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모든 것은 절차가 있다. 시작이 있고 끝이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교회를 위해서 더욱더 기도, 진심으로 기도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세상 살아가면서 이 절차라고 하는 게, 순리라고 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한 거다라고 하는 것을 물론 나이가 들어가니까 느끼겠습니다만 느껴요. 지금 우리가 사월 총선을 앞에 두고 공천을 하는데 절차에 따라서 계속하게 되면 별로 문제가 없는데, 뭐 어떤 사람이 주장을 해서 개인적으로 뭘 하게 되면 사천인의 뭐네 해서 문제가 시끄러워지고 나라 전체가 흔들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떤 일을 하든지 이 세상에는 여러분들 순서와 과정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을 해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 말을 뭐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순리라고 하는 말을 쓰지 않습니까? 우리는 흔히 쓰는 이 순리라는 말은 각 사물의 이치를 따라서 그것에 맞게 차근차근 순서에 따라서 절차에 따라서 어떤 일을 진행하는 것을 가리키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제가 이 하나의 큰 오천 평에다가 아파트 컴플렉스를 이야기하는 걸 들으면서 저는 조그만 집을 한 채 짓는 것을 생각을 해봤어요. 집을 한 채 짓는 데 있어서도 어떻게 해요? 제일 먼저 설계도가 있잖아요. 설계도를 작성하고 또 그 설계도대로 기초를 위한 토목공사가 두 번째로 진행되고, 그 다음에 이제 건물의 외양을 벽을 쌓아 올려 가는 것을 생각을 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처럼 세상 만사에는 선후가 있고 또 시작과 끝이 있기 마련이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사랑을 한다라고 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아가서가 이게 솔로몬의 사랑 이야기 아닙니까? 그래서 솔로몬은 인간의 사랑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사랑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데 사랑에 있어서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부부끼리가 사랑의 극치라고 생각하는데 부부의 사랑 과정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늘 제가 이 새벽에 이 말씀을 놓고 기도하면서 제 아내하고 저하고 만난 걸 처음 생각을 해봐서, 근데 나는 배구 때문에 여기까지 온 사람 아니에요. 근데 저 사람을 만난 것도 배구 때문에 만난 거예요. 교회대학 배구 시합에 우리 교회 피아니스트로 와가지고 젊은 사람이 없으니 끌려 나와가지고 대신고등학교 배구장에서 처음 만났단 말입니다. 예, 처음 만날 때는 뭐 별로, 아, 우리 대학생 하나가 왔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고, 어, 별로, 어, 생각이 없었는데, 그 이제 배구장에 와서 배구도 가르치고 뭐 여기 서라 저기 서라 그러고 교회 와서 또 보니까 교회에서는 또 피아노 치고 청년들 활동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저 사람을 알게 되고 발견하게 되고, 어, 그리고 이제 사랑하게 되고, 아, 그래서 결혼해서 오십칠 년이라고 하는 세월을 살았다 이 말입니다. 네. 그래서 이거 보면요, 세상의 모든 사건이라고 하는 것은 시작과 있고 진행 과정, 절차가 있고 그리고 마지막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느끼게 되는데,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모두가 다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일 세기의 우리 현실은 어떻습니까? 남녀 관계도 만나가지고 서로를 발견할 때까지 시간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한눈에 반해서 육체 관계로까지 번져가는 사랑, 그걸 가리켜서 인스턴트 사랑이라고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들, 그런 인스턴트 사랑이 아닌 다음에야 대부분의 사람들이 사랑하는 사랑은요, 금방 안 이루어져요. 오랜 시간이 지나고 그, 그 두 사람이 사랑할 수 있는 그런 그 사랑은 오래 숙성된다고 그러죠. 예, 숙성과 진행 시간을 거쳐서 그 사랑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남녀 간의 진실한 사랑은 어떻게 시작이 돼서 진행되어 가는지를 이 본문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 간의 이 노래를 통해서 우리가 인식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더 나아가서 솔로몬과 이 술람미 여인의 사랑을 통해서 인간과 인간의 사랑만 우리가 확인할 뿐만이 아니라 인간과 하나님과 사이에 그 영적 사랑은 어떻게 형성이 되어가는지를 생각해보고 오늘 아침에 은혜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을 읽어서 정리해보고 어, 개요를 만들어 보니까 오늘 본문의 에, 설교 본문으로 세 가지의 교훈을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요, 대상을 놓고 발견하는 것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발견은 뭐 콜럼버스가 아메리카 대륙만 발견하는 것이 발견이 아니라 이 사랑으로 발견하는 것으로서 상대방을 아는 것을, 상대방을 발견하는 것으로부터 시작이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그 시작은 고백으로 이어지게 되고 그 고백이 그 다음엔 행위로 결정이 된다라고 하는 이 세 가지를 생각을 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사랑은 대상을 발견하는 것, 서로를 아는 것으로 시작된다라고 하는 말씀이 무슨 의미인가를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 아가서 팔 장에 들어가 보면요, 솔로몬 왕이 술람미라고 하는 지역에 포도원 하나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 포도원에서 술람미 여인은 오빠와 같이 그리고 많은 일꾼들과 같이 일을 하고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곳을 방문했을 때 바로 술람미 한 여인을 만나게 되는 시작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당시 포도원에는 이 술람미 여인을 비롯해서 수많은 여인들이 포도밭에서 일을 하고 있었지만은 솔로몬은 용하게도 그 많은 여인 가운데 자신의 진정한 사랑의 대상을 찾아냈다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포도원에 일한다고 하는 것이 그 여름에 대낮에 일하면요, 그냥 깜둥이같이 새카매져요.
그래서 비록 바깥 포도원에서 일하느라 얼굴은 검게 그슬렀지만은 여러분들 솔로몬의 시를 보면요, 그 얼굴이 검게 거슬린 그 여인이 얼마나 아름다웠던지 아름답다고 표현한 시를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순결하고 아름다운 자태를 가진 술람미 여인을 발견할 수 있는 이 솔로몬의 사랑의 안목은 대단한 것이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랑은요, 상대방을 찾고 발견하는 데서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 많은 사람들 가운데 몇 번 만나다 보게 되면, 아, 저 사람 참 어디가 이뻐. 아, 저 사람은 외모보다도 마음이 더 이뻐. 아, 저 사람은 마음도 이쁜데 하는 행동까지도 이뻐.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면서 사랑의 대상, 상대방을 발견하는 데서부터 사랑은 시작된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 모두가 다 경험해 본 일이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상대방의 장점과 호감 가는 요소들을 발견할 때 사랑이 씨가 떨어지게 되고 사랑이 싹트기 시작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서로 오랫동안 지냈지만 아무런 사랑의 감정을 느끼지 못하고 남남이었던 남녀가 어느 날 갑자기 사랑의 열병을 알기 시작하는 것은 그들이 상대방을 알아가는 것이다. 상대방을 발견하는 것이다. 상대방에서 사랑할 만한 가치를 어, 새롭게 발견하기 때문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사랑에 눈이 띄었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우리가 인간들의 사랑이 많은 사람들 중에 많은 가능성 있는 대상 중에서 특별히 한 사람을 골라서 사랑이 싹 트게 되잖아요. 근데 하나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세상에 얼마나 많은 신이 있어요. 뭐 천주교에서는 하나님을 하늘님이라고 그러죠. 근데 우리 기독교에서는 하나님. 예. 근데 하늘님보다는, 하늘님은 하늘에 고정이 되지만 하나님은 하늘뿐만이 아니라 온 우주를 관장하는 더 포괄적인 그런 용어고, 또 유일하시고 창조주이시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하나님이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상대방을 그 많은 사람들 중에서 사랑하는 사람들을 발견하게 되면 눈이 뜬다는 거죠. 예. 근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예. 우리는요, 우리가 누구를 사랑하는 사람을 찾아가서 사랑을 고백하고 이런 것을 누가 먼저냐라고 할 것이 없는데, 하나님과 우리와의 사랑을 생각하면요, 우리가 하나님을 먼저 발견했어요?
여기에 차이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찾아오시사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사랑해 주셨다는 것이 인간들의 사랑하고는 완전히 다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강평 목사가 지금 이런 말 하는 것이 아니라 요한일서 사 장 십구 절을 한번 보세요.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다 그랬잖아요. 그러므로 그 사랑은 우리가 먼저 사랑하여 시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그분이 우리를 먼저 사랑하셔서 한 분밖에 계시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게 하시고 그분을 우리로 하여금 믿게 하여서 당신의 자녀로 삼아주신 이 귀한 특권적 사랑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우리가 어렵고 힘든 세상을 살아가지만 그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 위대한 사랑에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어, 사랑은요, 보면 추상적으로 마음속에 생겨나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것이 어떻게 시작되게요? 그게 언어적으로 시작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봐도 이게 사랑의 송가와 같은 시예요. 예. 근데 여러분들 사랑의 송가의 고전이 되, 되어버린 어, 저 로미오와 줄리엣이라고 하는 그 소설도 보고 우리가 영화도 보지 않습니까? 로미오가 줄리엣의 창가에 와서 그 사랑하는 내 사랑이라고 그 사랑하는 고백이 나오는 대목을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사랑 소설을 보면 남녀 간의 뜨거운 사랑이 고백을 뺄 수 없는 대목으로 등장하고 있는 것을 우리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사랑한다라고 하는 것이 있어서 사랑에 있어서는 뭐 어떻게 서로의 장점을 말해주는 거예요. 내가 우리 집사람 만날 때요, 어, 마음을 좀 살라고 그런지 모르지만은 때로는 좀 부풀려서도 이야기하고 당신은 이런 점이 좋고 당신은 이런 것이 이쁘고 뭐, 어, 장점만 막 말해주지 않습니까? 마음속에 상대방에게 품은 그 연정을 입으로 고백하는 단계가 없다면 온전한 사랑으로 발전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사실 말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우리에게 주신 선물 중에서 가장 고귀한 것이에요. 사랑할 때 제일 첫 번째 단계가 뭐예요? 말 가지고 언어로 가지고 어, 사랑을 어, 표현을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에서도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은 가히 열정적이고 순수한 사랑의 고백을 교환하고 있는 것을 오늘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솔로몬 왕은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먼저 솔로몬 왕은 여인의, 술람미 여인의 아름다운 자태를 구절에 보니까 뭘로 비교했어요? 여러분들 말 보면 멋있죠? 예? 근데 준마로 비유를 하고 있고 두 뺨과 목에 대해서도 칭찬하는 말씀이 십 절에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이에 뒤질세라 술람미 여인은 역시 사랑을 표현합니다. 뭐라고 그럽니까? 솔로몬 왕을 몰약의 향낭과 같다. 또 엔게디 포도원의 고멜화로 비유하면서 솔로몬을 칭송하는 것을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두 사람은 서로를 진정한 사랑의 대상으로 고백하고 있는 내용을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배울 수가 있습니다. 이 같은 고백들은 십오 절, 십육 절에도 이어지며 본서 전체에 걸쳐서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요, 칭찬과 고백을 통해서 그 사랑은 서로 교감되어지고 성장하게 되고 정착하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부부관계라고 하는 것은 아, 옆에, 제 옆에 냅니다. 그런 게 뭐예요? 옆에 있다는 이야기거든. 근데 같이 있을 때나 떨어져 있을 때나 생각하면 아, 저 사람이 나 때문에 고생하는구나. 짱, 찡한 마음, 그리고 서로의 감사한 마음, 이런 걸 가지고 서로 물리적으로, 물리적으로 좀 떨어져 있다고 하더라도 이 서로 아끼고 사랑하는 이 사랑의 교감이 있어야 되고 그 사랑이 날이 갈수록 더 성숙해져 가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우리 인간들과의 관계에서뿐만 아니라 나 예수 평생 믿었어요. 그리고 교회 한번 오기도 힘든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정말 부부간에 시간이 가고 날이 갈수록 늙은 주름을 보면서 아, 저 사람 나를 위해서 고생 많이 했구나. 나는 그 감사와 그 사랑이 더 커지듯이 우리가 예수를 믿는 시간이 길면 길수록 하나님에 대한 고백이 더 성실해지고 그 고백이 더 뜨거워지고 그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께 헌신하는 모습이 내 자신이 느낄 뿐만 아니라 남들이 보아도 아, 저분 참 훌륭한 그리스도인이야 라고 할 정도로 우리가 성장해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보면 베드로가 뭐라고 말했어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습니다 고백하고 그 다음에 그냥 쓰러져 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말로만 하는 그런 고백, 말로만 하는 신앙은 안 된다는 거죠. 말로 한 그 고백이 이제 점점 어, 뿌리를 내리고 점점 더 어, 눈에 볼 수 있고 또 행동할 수 있는 그런 모양으로 어, 발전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사도 바울은 하나님을 뭐라고 그랬어요? 사도 바울은 로마서 십 장 구 절에 보면 하나님을 자기 주인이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예. 그리고 그분을, 그분의 구원을, 하나님의 구원을 칭송할 때 영적 사랑이 깊어진다고 바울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가능하면 우리 기도거리가 있으면 물론 각자가 있는 자리에서 기도하지만은 모여서 우리가 국가 민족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성도를 위해서, 우리 가정을 위해서, 뭐 자녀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그런 노력이 있는 것이 그거 바로 기도의 공동체 교회인 줄로 믿으시고, 어, 말세가 되면 어, 모이기를 피한다고 그랬는데 모이기가 더 어, 깊어져가고 더 발전돼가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어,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셋째로 마지막으로 사랑은요, 마음에서 하나의 씨앗이 어, 뿌리를 내리고 어, 잎사귀를 어, 피우고 열매를 갖게 된, 되지만 결국 그것이 행위로 나타나야 된다는 거죠. 사람으로 말하면 행위로 나타나고, 사랑은 에, 생각과 그리고 입술로 고백하지만 이 행위로 완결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 십일 절에 보면요, 왕은 신부를 위해서 뭘 준비했다고 그랬어요? 값진 보석을 준비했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십이 절에 보게 되면 신부는 또 어떻게 했어요? 신부 역시 왕과 대면할 때 그냥 가지 않고 어떻게 했어요? 소중한 나드 기름을 준비했다라고 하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렇듯 사랑은 고백하는 차원에서 끝나거나 머무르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고백들을 입증시켜줄 신실한 행위가 반드시 수반돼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입술로만 사랑을 고백할 뿐 아, 행함이 없다면 필시 그 고백마저도 거짓이 되고 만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사랑하고 존경하는 사람끼리는 서로 희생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기득권자가 되는 겁니다. 좋을 때만 친하다고 그러고 좋을 때만 니는 내 친구다. 그리고 어려울 때 돌아서게 되면 그걸 가리켜서 뭐라고 해요? 좋은 기후 때만 친구다라고 해요. 좋은 친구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서로를 사랑하고 서로를 위해서 함께 모든 걸 바칠 수 있는 그런 사이가 돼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깨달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입술이 아닌 적으나마 사랑의 실천을 해야 된다고 마태복음 십 장 사십이 절에 보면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한일서 삼 장에 보게 되면 사도 요한 역시 혀와 입으로 사랑할 것이 아니라 행함과 진실함으로 행동으로 사랑하라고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는 말씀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사실 우리 하나님께 대한 사랑이 뜨겁고 진실하다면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습니다라고 하는 고백과 더불어 행위가 수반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마가복음 십사 장 삼 절에 보면 누가 등장하죠? 마리아가 등장하잖아요. 그 귀한 기름을 어디다 갖다 부었어요? 예수님의 발에다 붓고 자기 귀한 머리로 닦아드리잖아요. 행위로 그 사랑을 표현한 겁니다. 또 누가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보면 십이 년 동안 혈루병 환자가 나타나잖아요. 하, 손도 깜짝 들 수 없는 여자가 내가 뭘 좀 해야 되겠다. 주님을 만나니까 사랑이 뜨겁고 내가 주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병이 고쳐질 것 같은 그런 믿음이 생겨서 그분이 정말 예수님의 옷자락을 자-, 만지고 그 무서운 병이 해결되는 것을 봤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러분들 마가복음 십이 장에 보면요, 부자의 헌금과 과부의 헌금을 우리 주님께서 보시고 누가 헌금을 더 많이 냈다고 그랬어요? 과부가 더 많이 냈다고 그랬어요. 왜? 과부는 없는 가운데 냈기 때문에 전부 다 냈지만 부자는 부분적인 걸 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은 곧 행위라고 하는 것을 여기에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요한복음 사 장 삼십구 절에 보면 그, 어, 사마리아 여인들한테 복음을 전했는데 그 여인들이 복음을 전하잖아요. 예수님을 사랑하니까 복음을 전하는 행위가 수반돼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도 복음을 전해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정말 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마음에서 생겨나서 입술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구체적인 행위로 나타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깨닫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예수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과 저 우리에게 찾아오심으로 예수님과 나와의 사랑이 시작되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깨달아야 됩니다. 난 현재 사랑이 어떤 단계에 머물고 있습니까? 입입니까? 마음입니까? 입입니까? 거기서 끝납니까? 아직도 주님을 올바로 발견하지 못하고 방황하고, 어, 방황하는 사랑을 갖고 있지 않는지 한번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인간 사회, 인간 세상에 있어서 가장 귀한 게 뭐라고 생각합니까? 사랑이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부부간의 사랑만 사랑입니까? 형제간의 사랑, 성도 간의 사랑. 예, 내 성도를 생각하면 마음이 찡하고 그들이 아픔, 아플까, 또 그들이 어려움 당하지 않을까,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러한 정말 그 사랑이 우리 성도들 간에, 우리 국민들 간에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을 하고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더욱 중요한 건 뭐예요? 하나님께 대한 우리의 사랑은 더 소중하고 더 온전한 것이 돼야 마땅하다라고 하는 것을 인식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사랑은 마음으로 태동하고 품고 있는 것이 아니라 입술로 고백해야 된다 그랬죠. 그리고 그게 행위로 행위로 나타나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저희들 배웠습니다. 우리도 주 예수에 대한 그 사랑, 뜨거운 마음을 소유하시고 입술로 우리 복음을 고백하고 그리고 어떠한 고난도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다 수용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서 복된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예수사랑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셔서 우리 삶을 주관하시는 만복의 근원이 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아가서를 통해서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 배웠습니다. 사랑은 우리 마음에 싹 틉니다. 입술로 고백합니다. 그리고 서로를 주고받는 행위로 연결된다고 하는 것을 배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하나님의 백성들을 사랑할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앞뒤 옆을 보시고 사랑합니다 인사하세요. 사랑합니다 라고 하는 게 참 좋은 말이에요. 그거 하나로 모든 거 다 표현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삼백사 장 찬송 부르시면서 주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는가를 생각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오늘 하루 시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삼백사 장입니다. 삼백사 장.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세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큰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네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하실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아멘. 주여 세 번 하고 기도합니다. 자유! 자유! 자유!